이케아가면 이거부터 담으세요. 솔이 빳빳하고 튼튼해서 식재료 세척에도 좋고요. 싱크대, 욕실 구석구석 청소용으로도 좋아요. 이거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번 사면 색깔별로 계속 사게 되는 활용도 좋은 진정한 가성비 꿀템입니다. 책상이나 화장대 위 작은 소품들 뚜껑 덮어 깔끔하게 정리하기에 좋은 수납함입니다. 위로 쌓아 올릴 수 있어서 공간도 절약할 수 있고요. 디자인 심플하고 내구성도 좋습니다. 깔끔한 화이트 메탈 메쉬로 주방 잡동사니나 화장대 위 브러쉬, 빗, 면봉 등 잡동사니 정리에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제품입니다. 더운 요즘 미숫가루 마실 때 활용해보세요. 고무 패킹 없지만 아무리 흔들어 제껴도 새지 않아 사용하기 정말 편리합니다. 계량컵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정말 좋고요. 활용도 만점인 쉐이커입니다. 주방에 하나씩은 기름병 있으시죠? 이제 기름 질질 흘리지 않고 간편하게 따르세요. 기름병, 소주병에